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십 절로 십사 절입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오늘 빼고 꼭 이 주가 올해 남았습니다. 주일 예배 두 번, 수요일 예배 두 번 남았는데요. 나머지 수요일 예배 두 번은 한 번은 성탄절 전야제 예배고 한 번은 송구영신 예배라서 오늘이 마지막 수요일 예배입니다. 쉼없이 열심히 달려왔죠. 어, 저도 이 학기 때 이제 교수로 강의하게 돼서 정말 정신없이 달려왔습니다. 오늘 기말고사 보고 답안지만 쫙 걷어왔는데, <laughs> 예. 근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저는 쉽게 낸다고 냈는데 학생들은 좀 어려워하는 거 보면서 입장에 따라서 참 틀리겠다 <laughs> 이런 생각도 해보고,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저도 한 학기 마무리하고 또 뭐 그거는 일부 일이지만, 아, 교회 일도 이제 마무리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에 대한 얘기들을 계속 수요일마다 나누고 있었는데, 사실은 올 봄에 우리가 기도학교를 하는 거 포함해서 오늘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쉰다섯 번째, 올해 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쉰다섯 번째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 시간이 허락하면 한두 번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더 이어가야 될까 지금 생각 중이긴 합니다만은, 아무튼 간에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한 해 동안 많이 들었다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리고 들었으니까 물론 잊어버리긴 했겠으나 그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생각 가운데 기도에 대한 것들이 많이 남아있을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아, 나 다 잊어버렸는데 이렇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뭐 그럴 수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또 때로는 여러분이 기억나지 않는 그 속, 그 밑에 기도에 대한 그런 어, 생각들이 이제 쌓이고 새겨져 있을 텐데, 이제 그걸 다시 한번 꺼내고 되새기고 또 실천해야 될 그런 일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기도가 생명줄이다 라는 그런 제목으로 오늘 본문 포함해서 세 개의 성경을 가지고 왜 그런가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은 기도 이 설교하면서도 몇 번 우리가 읽었던 성경인데요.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칠십 년을 지냈잖아요. 그 칠십 년 지내는 동안에 다니엘은 기도로 하나님 앞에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바벨론의 방백들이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불의한 법을 만들었지만 다니엘은 죽을 각오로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방, 방백들이 만든 법이, 법이 공포되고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기도하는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했잖아요. 아, 똑똑한 다니엘이 삼십 일만 기도를 멈출 수도 있었지만 그는 기도를 계속했습니다. 기도라는 건 때로 생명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금식기도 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금식기도의 유익이 분명히 있고 또 금식기도의 그런 능력이 분명히 있는데, 그 금식기도가 능력이 있고 금식기도의 은혜가 있는 건 뭐냐면 나를 버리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때로는 내 생명을 주 앞에 내놓는 겁니다.
우리가 부모한테 못된 짓 하는 그런 애들 중에 밥 안 먹는 애들 있잖아요. 안 먹어! 그러고서는 안 먹고 버티는 애들. 못된 애들이긴 한데 부모한테는 또 그만한 직효약이 없잖아요. 자식 밥 안 먹는 거 보면 부모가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 혹시 먹을 게 없어서 나는 굶어도 자식은 주는 게 부모의 마음인데, 근데 자식이 뭔가 안 되는 일이 있고 또 부족한 것이 있고 하고 싶은 거 있어서 그거 해달라고, 그거 도와달라고, 그거 하게 해달라고 굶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분명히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 때나 또 막 무작정 굶으면 안 됩니다. 제가 기도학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기도도 어떻게 해야 될지도 하나님 앞에 묻고 듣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기도할, 너 지금 금식하고 기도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 주시면 내가 때로는 굶기 어려워도 금식하는 거고요. 또 하나님이 그냥 기도하기를 바라고 또 길게 또 많이 기도하기를 바라시면 열심히 잘 먹고 또 많이 또 계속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내 욕심과 내 고집으로 하는 거는 아무것도 유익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는 어쨌든 간에 생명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유익을 얻기 위해 기도하는 게 아니고 기도는 영적인 생존권을 지키는 겁니다. 기도는 죽고 사는 거를 가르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죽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왕년에 연 좀 날려보셨나요? 아유, 우리 또 지그시 웃으시는 우리 김장로님, 그 연하면 또 난이겠냐 <laughs> 이런 그런 표정이신데, 하늘 높이 연 날립니다. 연줄을 풀어주면 더 높이 날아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풀어주기만 하는 것은 안 됩니다. 풀어주었다 당겼다 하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야지만이 더 높이 잘 날아갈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그 실타래에 그걸 놓쳐가지고 갑자기 확 풀려나가잖아요. 그럼 멀리는 가는데 뜨질 못해요. 그래가지고 금방 꼬꾸라져 버리고 마는 거죠.
또한 연이 높이 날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연줄이 다 풀려서 한계에 도달하게 돼요. 그리고 바람이 잘 부는 날은 어떤 때는 막 이렇게 고추 쓸 정도로 이렇게 막 연이 막 올라가잖아요. 경험 안 해보셨죠? 해본 사람은 다 알아요. 막 진짜 막 잘 날릴 때는 정말 이게 이제 계속 풀어주면 거의 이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쫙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이게 날르기 시작하는데 연줄이 다 끝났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게 자꾸만 이제 이게 고추 쓰기 시작해요. 위로 막 올라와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씩 감기 시작해요. 그래서 연줄이 있는 만큼 그거를 좀 감아놨다가 여유를 갖고 조금 더 풀었다가 어, 당겼다 이렇게 해야지, 끝까지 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감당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끝까지 다 연줄이 갔고 아주 높이 올라갔고 그래서 생각하기에 내가 연줄을 딱 끊어버리면 이게 더 높이 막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연줄을 만약에 끊는다면 잠시는 높이 날 수 있겠지만 이제 그 길을 잃어버리고 그냥 한참 날아가기는 하지만 곧 추락해버리고 마는 거죠. 하늘에 나는 연도 연줄에 매어 있어야 하늘에 계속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연줄은 그래서 생명줄인 거죠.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기도의 줄이 때로는 구속처럼 여겨지지만 확 풀어놓으면 더 마음껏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이 보이지만 기도의 줄에 매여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생명줄인 것입니다. 기도줄을 붙잡고 있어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기도자가 있고 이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기도했습니다. 왜요? 기도해야 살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하다 죽어도 그거는 산 것이지만 기도 안 하고 살아있는 건 그건 죽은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기도자들이 기도를 멈추지 않고 때로는 죽음 가운데서도 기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사울과 다윗의 관계잖아요. 사울은 한나라의 왕이었고 다윗은 지금 쫓기는 신세였습니다. 당연히 사울에게는 거느리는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겨우 육백 명의 부하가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윗이 사울을 이길 수가 있었을까? 사울은 사람의 말을 따라서 행했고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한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울이 뒤쫓아왔습니다. 다윗은 그일라 사람들이 자신을 사울에게 넘길 것인지를 사람에게 물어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자신을 사울에게 넘길 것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은 자리를 피합니다. 다윗은 사람을 의지하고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그 말씀을 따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이 자리를 피한 것을 사울에게 또 가서 일러 바쳤습니다. 사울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일라로 가는 것을 멈춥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사울은 사람의 말을 들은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은 사울을 극복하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기도의 줄을 붙잡은 것입니다. 기도가 생명줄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기도의 줄을 붙잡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로 사십육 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인 십자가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두려웠습니다. 인간이신 예수님도 그에게 맡겨진 그런 사명이 힘겨웠습니다. 그래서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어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기도할 때 더욱 힘쓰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땀이 땅에 떨어질 때에 핏방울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은 잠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감당해야 되는 고통을 기도로 이기고 순종할 수 있었던 겁니다. 외적인 어려움을 이기려면 내적인 시험을 이겨야 가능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으로 할 수 없습니다. 누가 격려해 주는 거, 누가 위로해 주는 거, 이것이 물론 도움이 되긴 하지만 그것으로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기도해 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내적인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단순한 유익이나 시험을 이기고 영적 은혜를 누리는 것을 넘어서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기도하면 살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기도하면 살릴 수 있고 기도하지 않으면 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더 나아가서 기도는 깨달아 아는 것이 아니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쉬운 지금 다섯 번째 여러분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지만 그것을 아는 것으로 내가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해야 되는 것이라는 거죠. 실제로 직접 시간을 들여서 마음을 들여서 또 장소를 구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좋다거나 기도에 대해서 배웠다거나 그래서 기도의 필요성을 깨닫고 기도해야 한다고 결단하는 것까지는 준비 단계입니다. 기도는 실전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학적인 기계가 있어도 그거를 환자에게 갖다 대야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는 것으로, 깨달은 것으로, 결정한 것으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위급한 환자는 빨리 결정되어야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결정도 결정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가까이에 있어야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에는 물리적인 장소와 일정한 시간도 필요합니다. 언제나 기도해야 되지만 정해진 기도 시간과 기도 장소가 필요합니다. 언제나 기도한다는 말이 기도를 게을리하는 핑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일정한 정도의 기도의 분량이 채워져야 됩니다. 깊은 기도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새벽 예배 전후로 한 시간 내외로 기도하지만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럼에도 새벽 예배 끝나고 나서는 또 다음 날 새벽 설교 준비를 해놓고 또 이렇게 좀 정리하고 그러게 한 다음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합니다. 그래서 낮에라도 시간을 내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뭐 늘 교회에 있는 저도 그런데 여러분이야 더 쉽지 않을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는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시간도 우리가 잘 확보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가끔 기도에 기, 아, 교회에 기도하러 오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물론 우리 교인도 있고 우리 교인 아닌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내용과 상황은 알 수 없지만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이야기해 보자면 어떤 분은 기도하러 들어간 지 채 이, 삼 분 아니 오 분도 안 돼서 금방 나옵니다. 아무리 기도 훈련이 잘 돼 있어도 오 분 안에 깊은 기도로 자신의 기도를 다 하기는 현실적으로 힘든 겁니다. 아, 이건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오 분만 기도해도 뭐 좋고 귀하고 그거 안 하는 것보단 낫죠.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오십오 번 기도에 대해서 들었으니까 이제 그 정도는 조금 더 또 우리가 실력이 나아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이 혹시라도 자기 자신에게 또는 다른 사람에게 나는 기도하고 있다거나 늘 기도한다는 그런 명분으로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면 그것은 때로 자신을 속이는 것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기도를 많이 하고 깊이 기도하는 사람은 자신의 기도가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기도한다는 말도 잘 안 합니다. 근데 반대의 경우는 또 반대로 말할 수가 있겠죠. 나는 매일 한 번씩 또 쉬지 않고 기도한다고 그렇게 자기 스스로 위로를 삼고 자기 스스로의 명분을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뭐 짧게 기도했다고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깊이 또 때로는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헤아리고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땐 정말로 시간이 없어서 잠깐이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것은 귀하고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 우리의 기도의 분량과 우리의 기도의 깊이가 생길 수가 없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기도를 하기 위한 물리적인 시간과 장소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은 그의 언어와 행동을 통해서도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 사람의 기도의 깊이를 가늠해 볼 수도 있는 거죠. 혹시 사람은 오해하고 알아채지 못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기도는 하나님 만나는 건데 하나님이 뭐 만난 적 없는데 <laughs> 이렇게 하시면 그 하나님 그럼 어디 어디다 기도했다는 건지 모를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 만나야 되는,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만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게 하나님이 뭐 안 만나 주시려고 해서가 아니고 또 멀리 계셔서가 아니고 내가 만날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헐레벌떡 와서 앉으면 내 마음이 분주하고 내 생각이 복잡해가지고 하나님이 옆에 와 계셔도 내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내 옆에 계시지만 내가 내 생각을 정리하고 또 내 환경을 정리하고 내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 앞에 집중해 나갈 때 하나님, 오, 여기 계셨네요. 이렇게 알게 되고 그때부터 대화가 시작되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가 생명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늘 내 곁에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마음이 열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은 그런 일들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꼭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서 만나는 것이 더욱더 훈련되고 또 자연스러워지고 정말 잘 훈련돼서 자리에 앉기만 하면 주님이 보이고 들리고 또 내 마음속에 들어와지는 그런 기도의 사람으로 성장하시는, 자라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